오등은 자해야 조선의 독립국인과 조선인의 자유민임을 선언하노라. 인류 평등의 대의를 극명하며 자로서 자손 만대에 고하여 민족 자존의 정권을 영유케 하노라.
우리의 본디부터 지녀온 권리를 지켜 온전히 하여 생명의 왕성한 번영을 실컷 누릴 것이며 봄기운 가득한 천지에 순수하고 빛나는 민족 문화를 맺게 할 것이로다. 우리는 이에 떨쳐 일어나도다. 양심이 우리와 함께 있으며 진리가 우리와 함께 나아가는 도다.